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에 추가 인력을 보내지 마라. 무력화시켜서 고사시켜라. 박근혜 전 대통령이 대통령의 일곱 시간 등 세월호 진상규명을 조직적으로 방해했다는 뒷얘기가 새롭게 드러나고 있다. 고발뉴스 이상호 감독의 영화 대통령의 일곱 시간을 보시면 아시겠으나 세월호 참사 직후 대통령의 일곱 시간의 모든 진실이 담겨있기 때문에 박 정권은 기를 쓰고 조사를 막으려 했다. 영화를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유튜브나 아이피티비에서 대통령의 일곱 시간을 검색해주세요. 뉴스 검색, 오늘은 속속 드러나고 있는 박 정권의 조사방해 공작을 고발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는 이십이일 기자회견을 열어 박 정권 당시 청와대와 정부 부처들이 세월호 특조위에 추가 인력 파견을 막는 방법으로 조사를 방해한 정황을 확인했다고 밝혔다. 미디어스에 따르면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 정원은 아흔 명에서 서른 명을 늘려 백이십 명으로 늘어나게 돼 있었는데 청와대가 공무원의 신규 파견을 보류하도록 지시했다는 것. 박병우 사일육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소위원회 국장은 이십삼일 엠비씨 라디오와의 인터뷰에서 당시 청와대는 국장과 파견 인력의 발령을 취소하면서까지 박 전 대통령의 행적 조사를 막으려 했다며 저희들은 단순 파견 인력 보류가 아닌 일기 특조위 자체를 무력화시키려는 계획의 한 부분으로 보고 있다고 밝혔다. 박 국장의 설명에 따르면 이천십오년 시월 일기 특조위가 조사하기로 의결한 목록에는 참사 당일 대통령의 행적과 청와대의 대응에 대한 조사가 포함됐다. 이를 알게 된 청와대는 한 달 뒤 신임 진상규명 국장과 열 개 부처에 추가 파견 인력을 한 차례 보류시켰으며 삼 일 뒤 전원위원회에서 최종적으로 해당 국장과 파견 인력 발령을 취소해버렸다. 박 국장은 당시 구체적인 청와대 결정은 이병기 전 대통령 비서실장 선에서 나왔다고 지목했다. 이병기 전 비서실장이 비서실장 주재 수석 비서관회의에서 특조위에 인력을 보내지 말라고 구체적으로 지시를 내렸고 이 회의 결과가 대통령에게 보고된 직후 각 부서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다는 주장이다. 결국 진상규명 국장 인사발령은 철회됐고 공무원 추가 파견도 불발됐다. 이듬해 유월 일기 세월호 특조위 활동은 종료되고 말았다. 박 국장은 청와대가 대통령의 일곱 시간 행적에 대한 조사를 막으려고 이러한 움직임을 보인 거라고 지적했다. 박 국장은 사고 발생 직후 일곱 시간 동안 공개되면 안 되는 일이 있었기에 대통령 행적을 숨기려고 한 게 아니냐며 국민 삼백사 분이 희생된 참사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정상적으로 근무했다고 하면 오히려 무슨 문제가 있냐고 할 법도 한데 이를 가리기 위해 이렇게까지 하고 있다고 의문을 제기했다. 한편 대검찰청 산하 세월호 참사 특별수사단은 이십이일 기재부, 행정안전부, 인사혁신처 등을 압수수색했다. 조사방해 의혹 규명을 위해 검찰이 정부 부처를 강제 수사한 것은 처음이다. 박 전 대통령 당시 청와대와 열 개 부처가 박근혜 일곱 시간 조사 방해에 조직적으로 개입했다는 증거도 새로 발견됐다고 한다.
총선이 끝나자 그동안 느림보였던 검찰이 움직이기 시작한 것이다. 세월호 항적자료 조작 의혹을 규명하기 위한 수사에도 착수했다. 세월호 진실을 원하는 범진보 계열이 국회 백구십 석을 얻으니 느림보 검찰이 결국 움직인다. 봐라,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이상 뉴스 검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